싫은 사람, 안 보고 싶은 사람, 자꾸 연락 오는 사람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요? 차단, 무시, 도망, NO. 진짜 해결책은 따로 있습니다. 우리는 흔히 저 사람을 만나기 싫다, 저 사람이 문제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문제는 나에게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. 상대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 환경을 대처하지 못하는 겁니다. 왜 내가 이런 사람을 계속 만나게 될까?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. 자연이 나에게 내가 이 환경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인지 보자고 시험을 주는 거예요. 내 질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환경이 주어진 겁니다. 대처법을 찾지 마라. 나를 갖춰라. 이 사람을 어떻게 피할까? 이게 아니라 내가 이 상황을 감당할 힘을 키워야 한다는 겁니다. 대처하는 방법을 찾으려고 하면 비슷한 일이 또 옵니다. 내가 해결하지 못하면 다른 모습으로 반복해서 찾아와요. 일. 나를 갖춰라. 싫은 사람을 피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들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성장해야 합니다. 내 실력이 늘어나고 내 위치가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그런 사람들은 내 주변에서 사라집니다. 이. 환경은 이유 없이 주어지지 않는다. 이 자리에 있으니까 이 환경이 온 겁니다. 내가 더 높은 곳으로 가면 더 높은 환경이 옵니다. 지금 내가 해결하지 못하면 똑같은 문제가 또 찾아옵니다. 삼. 공부가 답이다. 대통령부터 부모님까지 모두가 문제를 해결 못해서 힘들어하는 겁니다. 그런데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는 방법은 딱 하나. 공부입니다. 사회 공부, 인간 공부, 인생 공부. 싫은 사람을 피하려 하지 마세요. 내가 커지면 그 사람들이 내 반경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. 이제는 도망치는 게 아니라 나를 성장시켜야 할 때입니다. 오늘도 공부합시다. 구독 and 좋아요 함께 성장해요.